안녕하세요, 백준영입니다. 수입차 다들 좋아하시죠? 누군가에겐 살면서 한 번쯤은 가져보고 싶은 드림 카가 될 수도 있고, 요즘은 너무 많이 팔리기 때문에 수입차 그거 별거 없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수입차라고 한다면 크게 보면 독일 삼 사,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 정도가 있고, 좀 더 끼워주자면 폭스바겐도 있겠죠. 유럽 전역으로 범위를 확대해보면 요즘 잘 팔리는 볼보, 포르쉐, 랜드로버, 푸조, 시트로엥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기 미국으로 넘어가 보면 캐딜락, 포드링컨, 지프 이런 것도 있죠. 옆 동네에서 건너온 일본차 브랜드들도 꽤 많습니다. 근데 이 수입차를 구매할 땐 국산차랑 좀 다른 게 뭐냐면 할인폭이 국산차보다 훨씬 크다는 겁니다. 국산차 중 제일 많이 팔리는 현대기아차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매달 할인 조건들이 업데이트 되는데 사실 뭐 그렇게 크게 할인되는 품목이 없습니다. 완전한 비인기 차종이나 구형 모델이 아닌 이상 재고차나 전시차 할인, 브랜드 재구매 할인, 노후차 교체 지원 이 정도밖에 없죠. 하지만 수입차는 기본 몇백만 원씩 깎아준다는 말부터 시기를 잘 타면 많게는 천만 원 이상도 할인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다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수입차는 국산차보다 프로모션 금액이 애초에 큰 편이고 또 오랫동안 이게 하나의 문화처럼 자리 잡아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큰 이변이 없는 한은 지금 분위기가 유지될 전망인데요. 제조사별로 프로모션은 시기별, 차종별로 달라지기 때문에 매월 리스트가 변동되지만 이천이십 년 유월 현재 기준으로 천만 원 이상 큰 금액을 할인받을 수 있는 차들은 어떤 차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수입차 브랜드 벤츠죠. 벤츠는 원래 옛날부터 다른 독일 브랜드들 대비 프로모션 금액이 적은 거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최근에서야 좀 적극적으로 프로모션을 하기 시작했죠. 기본 할인이라고 해봤자 인기 차종들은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여기에 추가 할인을 받는다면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차종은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요거 벤츠에서 판매하는 가장 비싼 모델이죠. 마이바흐 에스 육오공 십구 년식 풀만에 팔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원래 가격은 구억 삼천오백육십만 원인데 할인을 무려 칠천만 원 정도 해준다고 하네요. 근데 <laughs> 이거는 뭐 칠천만 원 정도 할인해줘도 일반인이 살 수 있는 차가 아니죠. 벤츠는 딱히 소개해드릴 차가 없는 게 C클래스나 E클래스 둘 다 워낙 잘 팔려서 프로모션을 잘 받아봤자 사오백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천만 원 수준의 할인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풀 체인지를 앞둔 S클래스가 이제 한 천만 원 정도 할인해준다고 하네요. 다음은 할인의 대명사 비엠더블유입니다. 비엠더블유가 특히 비주류 차량들은 좀 할인을 큰 폭으로 진행하는데요. 액티브 투어러는 기본 천만 원 이상 할인되고, 이제 좀 살만한 차 중에 살펴볼 만한 건 삼지티. 요거도 지금 남은 재고에 한해 적게는 천이백만 원부터 많게는 천사백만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국내에서 이 비엠더블유 지티 차량들이 인기가 많았죠. 세단의 승차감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왜건의 공간 활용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용성이 매우 좋습니다. 패밀리카로 활용하기에 딱 좋죠. 단종을 앞둔 모델이기 때문에 마지막 할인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엠더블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표 차종 삼 시리즈 세단은 아직 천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되진 않고요. 평균 오백에서 육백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시리즈는 할인이 조금 더 들어가는데요. 많이 팔리는 오삼공 아이 럭셔리는 팔백사십만 원, M 스포츠 패키지는 팔백십만 원, 디젤 모델인 오이공 디 역시 럭셔리와 M 스포츠 패키지 모두 칠팔백만 원 정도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비엠더블유에서 단순 할인 금액으로만 보자면 할인폭이 가장 큰 차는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를 보면 항상 다들 하시는 말씀이 있죠. 차는 정말 좋은데 S클래스에게는 안 된다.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항상 칠 시리즈의 기본 이천만 원 정도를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좋은 차이긴 한데 앞으로 또 신형 S클래스가 나올 거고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우디도 비엠더블유와 함께 프로모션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죠. 현재 신형 에이식스가 결함 관련돼서 좀 시끄럽긴 한데 최근 천만 원 프로모션이 등장하면서 눈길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에이식스가 처음 출시될 때는 예전처럼 천만 원 이상 할인해주는 그런 일은 없을 거다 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들려왔는데 아직 출시가 채 일 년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벌써 천만 원 할인을 해주니까 앞으로는 더 싸질 수도 있겠죠. 계속해서 번복되는 고무줄 할인 정책이 이어지고 있지만 아우디 코리아는 매번 가격 책정은 각 딜러사의 몫이므로 크게 상관없다 이런 분위기라서 앞으로도 크게 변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충성 고객들을 유치하기가 참 어렵겠죠. 아우디도 참 차 디자인 이쁘고 화려하고 실내도 좋고 차는 참 좋은데 여러모로 아쉬운 브랜드입니다. 독일 삼 사 외에는 미국 브랜드를 살펴봐야겠죠. 포드 링컨, 포드에는 천만 원 정도 할인해주는 차는 없고요. 주력 모델로 내세우는 익스플로러는 공식 할인 이백만 원을 적용해줍니다. 신형 익스플로러가 생각보다 잘 안 팔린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데 앞으로 프로모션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아무래도 포드보다 판매량이 적은 링컨은 프로모션 금액이 조금 더 셉니다. 링컨의 플래그십 세단인 컨티넨탈이 딱 천만 원 할인되고 있고요. 엠케이지는 칠백만 원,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노틸러스는 트림에 따라 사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 할인이 적용됩니다. 최근 출시된 에비에이터는 완전한 신차이기 때문에 별다른 할인은 없고요. 에비에이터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캐딜락 엑스티식스 역시 마찬가지로 아직은 별다른 할인이 없는데 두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꼭 시승을 통해 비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일본 브랜드들은 최근 불매운동이 터지고 나서 다양한 프로모션으로 고객들을 유치해오는 데 힘써왔죠. 혼다 파일럿은 천만 원 이상 프로모션을 하면서 재고 처리에 성공했고, 닛산 인피니티는 프로모션을 해도 판매량이 좀처럼 회복되지 않아 결국 한국 시장에서 철수를 선언했습니다. 닛산은 글로벌 시장 경영 악화도 겹쳤기 때문에 철수는 어느 정도 예견된 일이었죠. 토요타 렉서스는 원래부터 할인을 잘 해주지 않는 브랜드로 유명했는데요. 렉서스는 대부분 백만 원 정도에서 많게는 삼백만 원 정도, 그 정도 할인이 전부입니다. 불매운동이 계속되어도 할인 금액이 더 커지거나 하는 그런 일은 없었네요. 허나 일본차 브랜드들의 판매량이 좀처럼 회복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프로모션을 좀 더 주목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오늘은 큰 폭의 할인을 해주는 수입차들을 가볍게 살펴봤습니다. 수입차 프로모션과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토포스트 실구매 리포트였습니다.
정차할 때마다 심한 진동이 생긴다는.
중대한 결함이 이슈가 되는데도 인기 모델들의 인기가 계속해서 유지되는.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